친구이다.
해피바이러스이다.
사랑이다.
상상 속으로 하는 것입니다.
행복과 즐거움이다.
예술적입니다.
신나는 것입니다.
감정을 주는 음악이다.
친구입니다.
행복이다.
기쁨이다.
나의 사회 동반자입니다.
너무나 상쾌한 것입니다.
용기다. 좋은 음악입니다. 힐링이다. 좋은 거다.
아름다운 소리.
즐거운 음악입니다.
많은 축복입니다.
산소와 같다.
나에게 음악이래요?
뭐예요? 치로와 친구들, 치로의 클래식 동요.
아니에요.
음악입니다.
네?
근래 건너기로
단원들이 생각하는 음악의 의미는 다양하지만 그 음악으로 하나가 되어가는 뮤직팔레트. 이번 정기 연주를 위해 열심히 준비했다고 하는데 함께 보실까요? 아침 햇살을 맞으며 체조로 근무를 시작하는데 요즘은 새천년 체조로 몸을 푼다고 한다. 가장 열심히 하는 새 단원이 있는데 체조가 끝나면 청소하는 시간을 가진다. 맡은 구역을 열심히 청소하는 단원들이다. 이제 악기를 세팅하고 악기별로 선생님들께 배우는 시간을 가진다. 이제 정기 연주가 얼마 남지 않아서 단체 합주를 바로 하기로 하는데 쉬는 시간, 함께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개인 시간도 가지는 단원들.
뭐예요? 와라 편의점이요. 와라 편의점?
웃지 마. 그만 웃어. 웃지 마. 웃어봐, 재진아. 재진아, 웃어봐.
한편 간식이 준비되어져 가는데
얘들아, 연습하자!
맛있는 간식을 먹고 이제 다시 힘을 내서 공연을 준비하는 단원들이다.
제4회
뮤직팔레트 정기공연
라이징
하모니 열심히
준비해 습니다.
이쁘게 봐주시고
박수 많이 봐주시고 재밌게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